자, 오늘 두 마리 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나 지금 막 깔치 배가 떠나고 어둠이 싹 내리려고 하는 타이밍에 그냥 바닥권을 찍었어요. 바닥권을 바닥권 찍고 액션 한 두세 번 주고 나니까 툭 건드리는 입질이 와가지고 스테이 시간을 조금 오래 줬어요. 그러니까 바로 가져갑니다. 바닥을 찍다 보니까 지지난주까지 없던 미끌림 생기는 자리가 또 한 두 군데 더 생겼어요. 그래서 에기 손실이 조금 있습니다. 이렇게 오 그램짜리 마스크 싱커를 하나 씌웠어요. 최근에 나와보면 초보자분들이 바닥을 못 찍어 가지고 그냥 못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유속이 빠른 날도 아닌데 마스크 하나 씌우고 이렇게 낚시를 해봅니다. 이렇게 하더라도 바닥 있는 고기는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신강 속도도 빠르고 좀 안정적으로 바닥을 찍었다라는 걸 초보자분들 충분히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무게가 이렇게 많이 안 나가서 액션 주는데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.